안녕하세요. 기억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샌들 키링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무 귀엽죠? 아주 앙증맞고 조그만 아이예요. 이렇게 키링 고리를 만들어서 키링을 딱 달면 되는 거예요. 요것도 고리 만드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만드는 거는 바닥이 타원형 뜨기. 제가 타원형 뜨기는 영상 올려드린 거 있어요. 그거 보고 시작하시면 조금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려울 거 하나 없으니까 천천히 한번 만들어 봐요. 준비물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얘네들 모두 마카롱 실로 떴고요. 바늘은 4호로 떴거든요. 2.5mm. 근데 2.5mm 힘드신 분들은 5호 3mm로 뜨셔도 상관없어요. 돗바늘 가위, 그리고 샌들을 장식해줄 이렇게 조그만 단추, 그리고 키링 하실 분들은 키링 고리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4호 2.5mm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바닥을 만들어줄 실을 가져오셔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사슬은 6개를 시작해서 타원형 뜨기를 할 건데 이쪽 저쪽이 숫자가 다르니까 천천히 따라오세요. 사슬 6개, 기둥코 하나, 두 번째 사슬에 짧은뜨기를 2개를 떠줍니다. 옆으로 이동하면서 짧은뜨기 1개씩 4개. 자, 여기서 잠깐. 자, 처음에 사슬 뜬 요 사슬 있죠? 이게 나중에 삥 돌아서 여기다 빼뜨기를 할 건데 첫 코 찾기 힘드신 분들은 단스링이나 아니면 짜투리실 있죠? 짜투리실로 표시를 해놓으세요. 실을 다른 색상의 실을 가져와서 처음 뜬 사슬 자리에 표시를 해주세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했죠. 여기다가 딱 실을 하나 껴주세요. 자, 첫 코는 늘려뜨기 해주고 짧은뜨기 한 개씩 4코 진행을 했어요. 지금 마지막 한 코가 남아있어요. 자, 실을 감아서 긴뜨기를 5개를 떠줍니다. 이 한 코에 긴뜨기를 5개를 뜨는 거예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한 코에 긴뜨기 5개. 그리고 여기에 꼬리줄 있죠? 요거는 같이 안고 뜨세요. 자, 옆으로 이동하면서 짧은뜨기 한 개씩 4개 떠서 이동합니다. 꼬리줄은 쭉 당겨주고 지금 여기 한 코가 남아있는 거예요. 처음에 늘려뜨기 했으니까 마지막 자리에도 짧은뜨기를 한 코에 두 코를 떠줍니다. 자, 1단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는 조금 더 타원형이 커져 있어요. 자, 첫 코 실을 쭉 빼고 첫 코 자리에 빼뜨기, 기둥코 하나, 기둥코 올린 여기에도 코가 있는 거예요. 지금 기둥 때문에 가려져 있는 건데 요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 옆 코는 늘려뜨기, 그리고 한 개씩 4개 이동합니다. 자, 이동하고 보면 아까 긴뜨기 5개 늘려준 자리로 왔거든요. 처음 자리는 짧은뜨기를 2개를 떠주고 실 감아서 그 옆 코는 긴뜨기 2개, 실 감아서 그 옆 코도 긴뜨기 2개, 실 감고 그 옆 코도 한 코에 긴뜨기를 2개를 떠줍니다. 5개 중에 마지막 코죠. 짧은뜨기 2개.
그리고 이어서 짧은뜨기 한 개씩 4코 이동할게요. 3개, 4개. 그러면 지금 두 코가 남은 거예요. 얘는 빼뜨기 코고 그 옆에는 기둥코, 여기가 첫 코예요. 자, 두 코 남은 것 중에 한 코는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마지막 코는 늘려뜨기. 이렇게 보면 꼭 하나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코가 아니에요. 빼뜨기, 기둥코, 여기가 첫 코. 빼뜨기를 딱 해줍니다. 그럼 이제 신발 바닥은 완성이 된 거예요. 총 두 단으로 되어 있어요. 정리할 만큼 남기고 잘라주세요. 빼뜨기 코 작게 해주고 꼬리줄이 지금 앞으로 돼 있으니까 뒤로 빼주세요. 얘는 아까 안 꽂던 거죠. 실이 빠지지 않으니까 얘는 잘라주고, 얘는 굳이 깨끗하게 정리 안 해도 돼요. 신발 바닥이 두 겹이라 안으로 넣어서 꾸며줄 거니까 중간쯤 사슬 하나에 바늘을 넣고 실을 쭉 가져오세요. 이렇게만 정리하시면 돼요. 자, 같은 방법으로 한 개를 더 만들어주세요. 한 개를 더 만드는데 만약에 키링 고리를 만드실 분들은 빼뜨기까지 딱 한 상태에서 실 자르지 마세요. 한 개 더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옆코에 빼뜨기 해주면 다른 하나의 신발 바닥이 됐어요. 자, 빼뜨기 딱 해주고 사슬 6개 같은 자리, 여기 같은 자리에 빼뜨기를 해주면 이렇게 고리가 생겨요. 고리 하실 분들은 고리 이렇게 하시고 실 여기서 커트 하시고 꼬리줄 뒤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저는 장식할 거라서 여기 빼뜨기 딱 하고 정리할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뒤로 꼬리줄 빼주고 한 중간쯤에 있는 코에 실을 가져와서 잘라줍니다. 네, 신발 바닥은 다 된 거예요. 서로 거치보게 해서 이렇게 두 개 이어 붙여줄 거거든요. 제가 왜 이걸 두 개를 이어 붙였냐면 한 개 하면 얘가 울어요. 이렇게 틀어져서 두 개를 하면 조금 더 단단하고 모양이 틀어지지 않아서 두 개를 한 거예요. 자, 이제 신발 바닥은 다 완성이 됐고 이제 요 위에 샌들 끈이랑 뒤꿈치 부분, 요 부분을 만들 건데 이것도 아주 쉬워요. 한 개는 그냥 놔두고 요거 한 개에서 이제 끈이랑 만들어 줄게요. 제가 이거를 흰색으로 끈하고 만들고 싶은데 영상이 하얀색이나 노란색을 하면은 번져가지고 제가 그냥 이 색깔로 할게요. 흰색으로 뜨면 더 예뻐요. 제가 이제 여기서 사슬을 잡아서 올라갈 거예요. 근데 꼬리줄을 자, 신발을 놓고 두 바퀴, 세 바퀴 정도를 남겨놓고 꼬리줄이 이렇게 긴 거예요. 신발을 세 바퀴 정도 둘러준 만큼 빼고 여기서부터 매듭 지어서 사슬을 8개 떠줍니다. 8개, 8개 뜨고 자, 어디로 가냐면 요 신발이 이렇게 뒤꿈치가 이만큼 올라와 있거든요. 이제 요거를 뜰 거예요. 이제 여기가 조금 더 넓죠. 여기가 앞이고 조금 좁은 이 부분이 뒤에요. 자, 가운데를 중심으로 하나, 둘, 셋, 넷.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요만큼 요렇게 돌아서 뜰 거니까 가운데를 중심으로 하나, 둘, 셋, 네 번째에다가 바늘을 사슬을 두 개 다 잡지 말고 위에 것만, 위에 사슬만 걸어주세요. 위에 사슬에만 이 상태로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그럼 그 옆에 또 있죠? 여기 짧은뜨기.
짧은뜨기, 두 사슬 중 위에 사슬만 또 짧은뜨기. 여기가 빼뜨기 자리라서 코가 애매하거든요. 자, 센스 있게 옆으로 이동하면서 짧은뜨기를 이랑뜨기로 떠줍니다. 어디까지 떠야 될지 모르면은 코바늘로 이렇게 해보세요. 실로 이렇게 대봐도 되고 코바늘로 이렇게. 그럼 적당하게 딱 맞게 뜬 거죠, 지금. 짧은뜨기 뜬 상태에서 기둥코 올려서 편물을 돌려주세요. 그럼 이 안쪽으로 또 이렇게 코가 있죠. 다시 짧은뜨기를 여기까지 뜨는 거예요. 지금 뜨는 짧은뜨기는 조금 느슨하게 얘로 당겨서 뜨면 신발이 둥그렇게 오므라드니까 조금 느슨하게. 두 코가 남은 거죠. 하나, 둘. 마지막 자리는 빼뜨기. 그리고 바로 이어서 사슬 6개. 얘는 여기로 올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얘는 꼬리줄을 요만큼. 그리고 바늘을 빼주세요. 이제 뜨는 거는 끝났고 이제 돗바늘로 연결만 해주면 돼요. 자, 지금 사슬 만든 그 꼬리줄에 돗바늘을 연결합니다. 사슬을 잘 꼬이지 않게 잡고 이쪽 이제 반대쪽 이제 요 코로 들어갈 건데 이렇게 들어가지 않고 반대로 바늘을 반대로.
자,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됐죠? 지금 반대로 통과를 했기 때문에 얘네가 안쪽으로 되어 있죠? 자, 이거 밑으로 이렇게 한 코 밑으로 들어가서 여기 사슬, 자, 다시 안쪽으로 나와 있는 건 이 위에 보이는 사슬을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세요. 너무 당기지는 말고, 그럼 얘네가 조금 힘이 생겨요. 자, 요쯤 왔으면 이제 안쪽으로 정리하기가 힘들어서 바깥쪽에서 실 정리를 할게요. 자, 안 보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남은 실은 잘라주고, 자, 그러면 앞에 이렇게 발등에 고리가 생긴 거예요. 뒤에도 이렇게 이제 얘만 연결해주면 돼요. 이렇게. 자, 긴 꼬리줄 끝에 다시 돗바늘을 연결을 합니다. 자, 얘가 어디로 나가냐면 여기가 타원형 뜨기 했던 그 자리예요. 여기 어딘지 아시겠죠? 타원형 여기 시작하는 지점에 살짝 왼쪽 위 쭉 빼주세요. 만약에 이렇게 사슬이 틀어졌으면 제대로 잘 돌려서, 자, 좀 당겨서 이 사슬 끝에서 실이 안 보이게, 그리고 뒤로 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연결해도 되는데 제가 몇 개 만들어 보니까 실이 늘어지더라고요. 여기서 움직이지 않게 고정 한번 시켜주고, 됐네요. 고정시켜주고 어디로 가냐면 여기 있죠? 처음에 짧은뜨기 시작했던 이 지점, 얘가 사이사이로 해서 여기까지 갈 거예요. 나중에 여기 한 땀 정도 꼬매줘야 돼서 여기서 시작을 할게요. 자, 멀찍멀찍 이동하세요. 다른 바닥도 가져와서 여기가 거치고 여기가 아니죠? 안과 안이 마주보게. 그럼 여기도 거치고 돌려도 거치고 이거를 코를 잘 맞춰주세요. 한 코 한 코 꼬매줘야 되니까 코가 잘 맞는지 확인하고, 자, 얘는 사슬이 이쪽으로 돼 있고 얘는 사슬이 살짝 아래쪽으로 돼 있죠. 자, 이쪽에서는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쪽 사슬, 이쪽 사슬 다 통과해서 여기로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여기로 들어가야죠. 사슬 두 개 다 끼고 얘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죠. 이렇게 양쪽을 다 사슬을 잡아서 통과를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박음질처럼 생기거든요. 근데 얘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자리가 틀려요. 얘는 여기 있고 얘는 여기 있어요. 그래서 한 바퀴를 돌고 다시 또 한 바퀴를 돌아서 다 채워줄 거예요. 여기 있으니까 얘는 여기로 들어가고 이렇게 모양을 잘 잡아가면서 쭉 끝까지 박음질 하듯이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한 바퀴 더 돌기 전에 여기 한번 얘들끼리 연결 한번 해주고 넘어갈게요. 위에 있는 사슬에 한 코 잡아주고 밑에 있는 사슬에도 한 코 잡아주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한 바퀴 더 돌게요. 바닥에 빈자리를 지나서 이렇게 올라오면 위에 빈자리 앞쪽으로 도착을 해요, 바늘이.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 아까 한 땀 한 땀 지나간 자리가 다 채워지거든요. 차례대로 쭉 끝까지 이동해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땀 남았습니다. 같은 색깔이 있는 실 쪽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정리할게요. 짧은뜨기 코 이쪽 저쪽 왔다 갔다 하면서 실을 이동시켜 주시면 얘네들이 조금 이렇게 힘이 생기거든요. 자, 어느 정도 왔다 갔다 했으면 아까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이사이로 실을 숨겨줄게요. 얘네가 너무 조그매서 이 안으로 숨긴다고 뒤집으면 모양이 더 망가지니까 자, 이만큼 해주고 이제 실 잘라줍니다. 샌들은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완성이 됐고, 자, 이제 단추만 어울리게 달아주시면 샌들은 끝나요. 너무 귀엽죠? 저는 키링보다는 인테리어 장식을 하려고 고리는 안 만들었어요. 근데 키링고리 이렇게 만들어서 가방에 달랑달랑 달고 다니면은 진짜 귀여워요, 이거. 그리고 제가 아직 도안이 완성된 건 아닌데 요것도 있어요. 슬리퍼. 요것도 얼른 도안 완성해서 얘도 올려드릴게요. 자, 오늘 샌들 키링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날씨도 따뜻해져서 이제 봄나들이 가야죠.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꽃구경도 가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샌들 키링이었습니다. 또 만나요.